야, 바위가 이게 엄청나다 여기. 잡았어.
찍었어.
야, 때깔이 예쁘다 놀래미. 여기 한 곳, 여기 한 곳 꽤 크구나. 현파. 현포 전망대다 여기가. 야, 멋있다. 아, 멋있다.
마음껏 찍어라.
와, 여기 전망대 진짜 끝내준다.
저 바위가 대풍감이네 딱.
대풍바위?
저.
근데 여기 바위들이 다 멋있어.
오.
야, 바위가 이게 엄청나다 여기. 원투를 하나 던지고.
첫 출조.
<laughs>
강릉에서 산 낚싯대로, 야.
한번 잡아봐요. 이씨, 여기까지 와서 못 잡으면. 아, 여기 좀 깊은가 봐.
얼마나 돼?
와, 한 20m 넘은 것 같아. 수심 7m 정도 졌는데.
위가 자세는 나오는데
잡았어.
찍었어.
바닥에 걸린 것 같은데?
아, 진짜?
아이씨. 오! 잘하는데? 오! 오, 야야야야. 놀래미. 야, 야, 때깔이 예쁘다, 놀래미. 너무 깊숙이 사겼는데? 아, 씨, 어떡하지? 이거 뭘로 빼지? 아, 이거 너무 깊숙이 사겼다. 이거 죽겠는데? 오, 조그만 놈이야. 에헤. 야, 자, 야, 조그만 놈. 놀래미. 아, 다 요 정도 사이즈네. 어? 사이즈가. 회 떠줄까? 어?
어.
이게 너무 깊이 사겼다, 이게 또. 아이고. 너무 조그매. 놀래미. 자, 가라.
왼손으로 할 순 없잖아요.
예.
<laughs> 손님 드시는 건데.
아, 진짜 예쁘다.
야,
이렇게 보니까.
꽃새우. 이게 도화새우죠?
네.
와, 이거 엄청 까칠까칠한데.
그만큼 싱싱하다는 거죠.
그치.
현지에서만 느낄 수 있는. 요거는 아무것도 찍지 말고 네, 알만 한번 드셔보세요.
알만 따로? 얘네들 이거 삐져나왔다. 이거 알을 그냥 먹어요?
껍질을 먹지 말고 이렇게 넣어서 알만 이렇게 해주고 껍질을 밖으로 뱉어내주고.
네. 알갱이가 퍽퍽 터지는 게 맛있어. 오, 이거 알만 따로 이렇게. 응?
살아있네. 어우, 야, 이거 찍자, 이거.
살아있어.
얘를.
하나 더 넣으셔. 입안에 두 개가 들어.
머리가 너무 커가지고 뜨거워요. <laughs> 맛있는데.
맛있죠?